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My God. 안 다행이다.
텔라 텔라 텔라.
엑셀 먹었어, 이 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팀 궁 없다?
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가운데 빨리 밀어야 돼. 빨리 밀어야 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오빠한테 가운데 밀어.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빠질게.
아이.
아이고, 캔슬했네.
그리고 방법 없어.
보온 중, 보온 중, 보온 중.
드렉슬러 개피?
드레이크 컷.
나 피가 너무 없어. 이 견제 못 해준다, 내가.
안 좋은. 테이 왼쪽, 테이 왼쪽. 테이 왼쪽, 테이 왼쪽. 아이고.
얘 자꾸 밀어낸다. 뭐야, 이거. 아우, 징그러, 씨발.
결국 그
얘네 진짜 징그러 죽겠어.
아이씨. 아, 그거.
에이스, 피터 죽는다. 나이스, 피터 죽었다.
나이스.
얘 그냥 그냥 우리 타워 따로 타워 때려줘.
여기
이 드렉슬러가 자꾸
데이 딜 저랬어? <laughs> 어, 씨발.
아군 타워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양심 없다, 캐릭터, 진짜. 아, 씨발.
잠깐만요. 테이, 테이, 테이 가운데. 와, 이게 그냥 딸려가는 거야, 씨.
아이고, 나 피 채우고.
평타 가서 딸려가, 그냥, 씨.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들어온다.
빠질게.
용성, 용성도 없음, 지금. 들어온다, 들어온다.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이 들어온다. 테이 위치 안 보이는데?
붕붕.
저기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걸렸네.
이게 캔슬이 안 되네.
일단, 얘도 못 들어올 수 있는데.
뒤쪽에 근데, 어, 잠깐만.
그래.
빠졌네. 이렇게.
나이스. 마리오네트.
나이스. 공주였네.
으, 나 빠진다.
피해, 피해, 피해.
아이고.
아이고, 피해 놓을 텐데. 아이.
아이고.
피터 바뀌었다. 오케이. 택. 아, 미친 택이 진짜. 알았어.
어쩐지, 어쩐지 기분이 이상하더라, 이
일어나라. 일어나세요.
여기야, 찰나, 찰나, 여기 찰나.
일장에.
음, 타워링해, 타워링해.
여기, 여기 있네.
아, 타워링해, 타워링해. 타워링해, 타워링해. 나이스.
잘라.
아파 죽겠다. 아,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트로퍼도 힘들어, 이거.
아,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아, 좀 들어갔네, 근데. 아, 피했다. 아, 빠져, 빠져.
뒤에 뭔데?
뒤에 온다, 뒤로 온다, 뒤로 온다. 빠져, 빠져, 빠져. 아이고.
잘 살, 잘 살겠네. 와, 티엔 진짜 사기캐, 진짜.
와, 이 미친놈.
아이고, 샘 못 갔는데.
와, 진짜 잘 들어갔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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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호!
나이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온다, 앞에다.
앞으로 온다, 앞으로 온다.
뭐라? <laughs> 어디야? 걔도 참 좋아, 그지?
내려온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K 오겠는데?
테이 보온 중. 아, 테이래. 티엔 보온 중.
K가
테이 죽을 수 없어, 어차피.
아이. 오케이, 저기 있네.
와, 징그러운 새끼들 그만 좀 오라 해라. 가운데 붕붕? 가운데 붕붕? 헬프! 피터 다운! 아이고, 아깝다.
가운데 쿨감, 가운데 쿨감, 가운데 쿨감.
아군 타워가 공격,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미안해.
아이고, 씨.
<laughs> 나 비주었다, 야.
잡았어, 쭉, 쭉 잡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 오고, 아.
아,
씨발, 안 맞아, 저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를 먼저 불러야 될 것 같아.
아이씨.
태그 빠져라. 빠져라. 쭉 빠져라.
아, 아유.
쭉 빠져. 아이고, 걸렸네.
쟤네, 쟤네 스텔라만.
아이씨.
어쩔 수 없다, 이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밀러오네?
하.
물어, 물어볼게? 물어볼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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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밑에. 나이스고.
옆에 그거 뭐냐, 이렇게, 어.
드래기, 드래기 앞에.
어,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잘 들어갔다.
아, 따 씨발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아. <laughs> 씨발 리텔 말고 딴, 딴 탱커 했으면 답 없었네. 에이.
그만 울어. <laughs> 나 무괴롭 좀.
드래기 오른쪽. 드래기 오른쪽.
우는 게 아니고 쟤들이 오는 건데 뭐. 방금은 뭐 타워 앞이니까 그냥. 자기야? 되나?
앞에, 앞에, 앞에 드래기 있어, 앞에 드래기.
나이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함장이 안 나오니까 <laughs> 한 방이 난다. 근데
나도, 나도 혹시나 해서 삼, 삼 번 킬 먹었다, 공kill.
수갑 좀 먹을게요.
티엔, 티엔 여기 있어.
어, 오케이.
히트. 아이고, 아, 와버렸구나. 아, 아, 드래기 있다. 아, 드래기 있다, 드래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드래기. 아, 죽겠다. 아.
아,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이거 있는데. 아, 제발. <laughs> 먼저 먼저 따야 되는데.
아! 아.
야, 아까.
씨발, 꼬리 이제 되게 찍었네.
얘네들 어지간히 미친놈들이다. 한 달 끝도 없이 하네.
아.
뭐 어디 정도였죠? 텔라 오른쪽. 텔라 오른쪽.
막을 수 있음. 한번 봐줘요.
밑에 오른쪽에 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였지? 공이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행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물어볼게.
될까?
비행 가운데 있어요, 계속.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피, 아, 피터.
나이스, 드래기.
먹어라, 먹어라.
이쪽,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좀.
니들이 먹어라.
다 박혔어 여기.
아이고, 죽겠다, 이거.
원딜 무조건 가요.
아, 씨발.
아.
아니, 티엔 공성 미쳤냐고, 씨발. 아니, 저 안에서 어떻게 때리는데.
<laughs>
말이가, 진짜.
어.
테이 나왔어요, 테이 나왔어요. 테이 나왔어요. 테이 뒤에 왔네.
물,
이거 피몬이 방송도 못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테이.
아, 아이고, 피누나.
나이스.
야,
어?
애들 다 나오면 근데 애들 다
히트 히트
이게 왜 안 맞아?
나와, 애들 다 나와요.
나왔는데? 히트 나왔는데?
다 나와요, 다. 애들 다 나와요, 근데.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어, 저거 저거 야야야 저거 저거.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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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 어휴. 범위가 지금 너무 넓어, 저거, 진짜.
야, 또라이 새끼들, 이거. 해. 해보자, 해보자.
이 먹었는데? 이 먹었는데, 방금? 저 있네. 텔라로.
어, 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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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터.
야, 뒤를 너무 안 본다. 뒤를 너무 안 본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뒤 내 있다, 뒤 내 있다. 어차피 저거, 나 전방이라, 길이. 드렉슬러? 뒤에 드렉슬러?
와, 됐다. 너무 아파. 아, 이거 씨발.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뒤에 공 있는데 먹고 한 번 더 썩히라 씨발 먹고. 한 더 머리
테이 앞, 테이 앞,
아?
위에 한 번.
테이 앞에 테이. 맞다.
헤이.
나이스.
<laughs> 이거 두 번 썼네?
<laughs> 정감자가 맛있단다. <laughs> 아이, 씨발, 제레나, 이씨. 한타 끝도 없어, 있어.
어떻게 못해? 타워 계속 밀지? 왜?
와, 주택냐.
어, 밀었다. 나이스.
<laughs> 굿.
감동이에요.
바로 돼?
잡아, 잡아, 잡아.
한번 가보자.
아, 죽었네, 씨발.
테이 녹였고. 온다. 좀만 빠질게.
공지, 공지. 괜찮아.
아, 돈 존나게 들어온다.
부활 오 초, 부활 오 초.
팀 가운데, 팀 가운데, 팀 가운데.
천천히 봐줘, 그냥.
나이스.
나이스.
아이, 씨발. 개피.
테이 나왔어요. 테이 나왔다. 테이 피트 온다, 피트 온다, 피트 온다, 피트 온다.
와, 이 새끼, 이거나, 이 개새끼, 이거.
고맙고. 자, 하나, 둘, 셋.
테이 가운데, 와요, 조심.
고맙고.
응.
어, 밀자, 일로. 호자도 해보자. 아.
테이 조심하시고.
아, 텔라가 근데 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공공.
되겠나? 까비.
테이 올라오겠다, 지금.
아이고.
나오면 공 가능한데.
아, 씨발년.
여기
나 묶을게?
테이.
개피.
와, 씨. 와, 쌍칼 진짜 미쳤다, 진짜. 여기랑. 아, 죽겠다, 씨발.
야, 이거 아, 쟤 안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피해 다 들어가. 스텔라 곧 나와요. 우와. 옆으로 못 가는.
오케이.
하나 돌아가는데 저기 있으니? 아, 잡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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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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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피터 나왔다, 피터.
다들 돌아와요.
가운데 쿨가. 안에 숨어 있을걸? 없어요?
으.
온다, 물러온다, 물러온다. 아이, 태기!
아, 이거 피터 안 맞.
야, 태기! 제발! 우와, 진짜 개피다.
아이고, 미친. 아, 들리네.
우와, 안 죽었다.
아, 아이고.
아. 앞에서 묶여서 씨발 뭘 할 수가 없네. 혼자 둘이나 봐야 되고.
아니, 죽으면 안 되네.
나와 같이 가자. 그렇지.
<laughs> 빠져, 근데 여자 먹. 음, 아, 질러가 아주 좋다.
그거 못 쓰겠다. 쟤, 쟤 때문에.
쟤네 좀 못. 근데 저거, 저? 어, 쟤네가 바로 잡기 시작하면 좀 애매해.
안 쳐야지, 공버프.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밀지 말고.
우리 둘밖에 없어요, 지금.
<laughs>
<laughs> 나 할 건데.
기다려봐.
용성도 되는데, 용성도 되는데.
홀딩 중, 둘 홀딩 중.
이거, 이거, 이거 찍어. 그대로 찍어.
나이스.
나이스.
테이, 테이 홀딩 중, 테이 홀딩 중. 나이스.
나이스.
야.
아, 이거 핀누, 핀누 합이 너무 좋았다.
색깔 좀만 더 백이야. 아, 백십이야. 십. 아, 저런.
아이고. 아, 구십칠 케이 먹었네.
아, 씨발놈들. 존나 힘드네.
아, 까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
<laughs>
<laughs>
질 뻔했네.
<laughs>
<laughs> 아, 쟤네 또 만날 것 같은데 존나 싫은데.
또 만날 것 같은데.
한 번만 고르자.